오늘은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본문으로 해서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떤 관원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선한 선생님, 내가 어찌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물어봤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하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선하다는 것은 죄가 없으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죄가 없으십니다. 하나님만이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신데 오늘 이 관원은 와서 예수님에게 선한 선생님이라고 하면서 어, 어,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러면 네가 계명을 안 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랬더니 이 관원이 있다가 나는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예수님한테 어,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 관원의 말을 들으시고 오히려 네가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고 이제 눈이 밝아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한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죄로, 죄인으로 여기시고 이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내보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은 또다시 자기가 죄인인 줄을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자기 죄를 보는 사람이 사실은 복 있는 사람인데 죄를 볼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지키라고 줬지만 실제로는 그 율법은 우리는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바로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다 죄 아래 놓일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어겼을 때 자기가 죽어야 마땅하지만 짐승을 잡아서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이제 법궤 위에 그 피를 뿌림으로 하나님이 거기서 만나주시고 죄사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바로 율법을 어긴 오늘 우리 죄인들에게 바로 그 복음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려고 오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 관원은 율법을 다 지켰다고 말하고 예수님께서는 근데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한 가지 부족한 것이 바로 예수님, 예수님이 이 관원에게 구원을 주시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관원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은 바로 자기가 부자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난한 사람들한테 다 나누고, 나누어 주고 나면 바로 이 관원의 마음도 아마 가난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난한 사람이 되면 하늘에서부터 보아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이 사람도 믿고 따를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은 큰 부자인 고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면서 떠나갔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 어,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떻게 어려운지, 어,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우리가 이 말씀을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간다. 그것은 율법으로는 절대로 영생을 얻을 수 없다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말을 듣고 있던 사람들이 어, 그런즉 누가 구원 얻을 수 있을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무릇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섭니다. 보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쫓았나이다. 어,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어, 고기를 잡고 있던 베드로를 찾아가셨죠. 그래서 밤이 맞도록 그물질을 했지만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고 돌아오는 그 베드로에게 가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그랬더니 베드로가 예수님의 소문을 이미 듣고 있었습니다. 어, 예루살렘에 이제, 어, 갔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이름을 지어주셨지요. 원래는 시몬이었는데 내 이름을 반석이라고, 게바라고. 그래서 베드로라는 이름을 이미 지어주셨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고기잡이하고 있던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그물을 깊은 데 내리라고 했을 때 베드로의 어부의 상식으로는 그곳에 지금 그물을 내렸을 때 고기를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 그물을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지게 고기를 잡게 되었죠. 그래서 아, 바로 당신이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게 되고 예수님은 거기서 베드로를 부르셨지요.
이제는 고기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래서 베드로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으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직업, 배와 그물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그리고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죠. 그래서 베드로가 당당하게 예수님에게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를 쫓았나이다. 칭찬 듣고 싶었겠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금세에 있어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이 본문은 빠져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을 해석을 못했거든요. 어떻게 부모를 버리고 전토를 버리고 응? 형제들을 다 버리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 따를 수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밑에 보면 금세에서 여러 배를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땅에 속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우리 땅에 속한 우리는 다 죄인들이었죠. 그래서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오늘 그 예수를 믿는 우리는 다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고 살아난 자들은 하늘에 속한 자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내 가치관 이런 것을, 어, 버리지 않는다면 여전히 우리는 땅에 속한 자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재창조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는 아버지, 어머니, 형님, 동생, 뭐 고모, 이모 이렇게 많은 형제 자매들의 이름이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아버지가 한 분이고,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는 신부된 교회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된 우리를 통해서 이 복음을 계속해서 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어, 이방의 수가 차기까지, 그 수가 다 차면 이제 주님이 심판주로 오시고 믿지 않는 자들은 심판을 받고 우리는 구원을 얻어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영생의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로 작정되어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 십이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모친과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섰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라사대 누가 내 모친이며 내 동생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가라사대 나의 모친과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하시더라. 예수님이 이제 삼십 세가 되어서부터는 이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가서 복음을 전하고, 어, 할 때 그때 가장 난처했던 사람들이 누구였을까요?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 예수님 동생들이 어? 우리 형인데 우리 어머니가 낳은 큰 형이고 우리는 동생들인데 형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그 동생들의 친구들이며 사람들이 얼마나 비웃었겠습니까? 결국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러니 어머니는 이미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게 있기 때문에 늘 마음에 두셨지만 정말 그 동생들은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기가 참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소문을 듣고 이제 모친과 동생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랬을 때 어떤 사람이 예수님한테 당신 모친과 동생들이 밖에 있어요. 이렇게 말을 했더니 예수님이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누가 내 모친이고 내 형제들이냐 동생들이냐. 아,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그러면 여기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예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주셨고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십자가에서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고요. 우리가 또 교회에서도 형제여 자매여 이렇게 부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세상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가 다른 것입니다. 어, 사두개인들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부활이 있다고 했고요. 그때 바리, 사두개인들이 예수님한테 와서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부활이 있다고 하면 모세가, 모세의 말에 한 집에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큰 형이 장가를 가서 아내가 죽고 둘째 형이 들어가고 셋째, 일곱째가 다 그 형, 형수에게 들어갔는데 그러면 천국에 가서는 누구 아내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어, 너가 오해했구나. 천국에는 시집가고 장가는 가는 것이 없이 천사들처럼 산단다. 예수님도 똑같이 모세의 글에 어, 떨기나무에 불이 붙는데 거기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나는 산자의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벌써 몇천 년 전에 이미 이 땅에 왔다가 하나님 나라로 가서 이오, 이오, 이오는 현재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현재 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예수를 믿으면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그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나 오늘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가면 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살아있는 오늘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도 이제 밑에 어, 마리아를 보면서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그리고 요한을 소개해 줍니다. 그리고 요한에게는 내 어머니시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들어오는데 바로 마리아는 모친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친. 그러니까 이 모친이라는 것은 성경에 보면 오늘 우리를 낳을 수 있는 그 모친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머리 되신 그 예수님이 말씀을 주심으로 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는 서로 구원함을 받은 모든 사람들이 모친이 되고 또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십팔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버렸다는 것은 내가 이 세상에 속한 가치관을 내려놓고 이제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 유명한 말씀을 주셨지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나 한 사람이 예수를 믿어서 내 집 모든 식구들이 다 구원을 받으면 바로 이 땅에서도 한 영혼이 그 집안 식구를 다 구원을 얻게 되는 건 여러 배를 받는 것이 되고, 그리고 내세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게 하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오늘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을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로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많은 선지자들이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이미 예언된 이 예언을 이제 예수님이 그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때가 돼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어, 인자가 예수님이 이방인에게 넘기어 희롱을 받고 능욕을 받고 침뱉음을 받겠으며, 예수님이 이방인에게 넘겨야 되는 일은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미 로마의 속국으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사형할 수 있는 그 사형을 집행할 수 있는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왕인 가이사에 의해서 어, 유대 총독으로 와 있던 빌라도와 함께 그 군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희롱하고 능욕하고 침을 뱉고 채찍질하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죽여야, 죽일 것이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다 구약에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그 예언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성취하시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아까 앞에서 말한 대로 선한 분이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무덤에 내려가셔서 이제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골로새서에서는 이 사건을 정사와 권세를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다. 사단이 우리를 속였던 그 모든 일을 예수님이 오셔서 지옥에까지 내려가셔서 사단의 정체를 드러내시고 오늘 우리에게 십자가를 통해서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십니다. 다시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죽고 부활하시는 이 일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셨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 일을 하시기로 작정하셨고 예수님은 오셔서 아버지 뜻에 순종하심으로 오늘 우리가 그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에게는 영생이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십사 절, 삼십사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도 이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는 사람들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제자들이 오순절날 성령 받고 나니까 이 진리가 다 깨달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진리를 전하는 복음의 증인들이 되었죠. 그래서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하나님의 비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는 것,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입니다. 이 비밀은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예정장, 예정되어 있는 자들에게만 하나님께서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구해야 되고 성령이 오셔야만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고 죄인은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영원한 천국에서 살 수 있는 영생의 복락이 주어진다는 것을 성령이 와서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저희가 그 이르시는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우리가 아직은 알지 못해도 낙심할 것이 없는 것은 성령이 오셔서 때가 되면 깨닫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미 깨달아진 사람은 이 복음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줌으로 하나님이 내 안에 주시는 기쁨, 또 전해주는 기쁨, 받아들이는 기쁨, 이 기쁨이 하늘의 기쁨입니다. 감사합니다.